이 딩그르라는 말이 이제 신의 이름으로 어떻게 변하냐면은 아일루로 변해요. 그 다음에 뭘로 변하면 엘로 변하고 엘 엘로힘 이렇게 이제 예, 이렇게 이제 변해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십육 페이지 보시면 딩그르 무가, 딩그르는 무란 말이 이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이게 생겨나는데, 이게 쪼르키 제콥슨 같은 학자는 약 한 삼천 년경에 생긴 말이라 봐요. 딩그르 무라는 말이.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게 딩그르는 그냥 뭐 신의 이름이고 이 무가 my란 뜻이에요. 나의란 뜻이에요. 나의. 나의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왜 신에게, 신에게 이러한 그 소유격, 소유격이 붙는 것이 왜 중요하냐 하면은 그것이, 그것도 비, 무려 뭐냐면 비씨 삼천 년경에 이게 바로 딴 게 아니잖아요. 나의 하나님 하면 이게 뭡니까? 바로. 이게 바로 인격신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슈메르의 딩그르 무 이것이 예, 이 종교학적으로 혹은 신학적으로 중요한 이유는 예, 인류 문명상 처음으로 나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신을 인격화시켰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인격신이, 인격신이 이제 제일 처음 생겨난 것이 바로 슈메르인들이라 하는 그거죠. 그러니까 예, 바로, 바로 뭐냐면 이것이 이제 그 이스라엘에 들어가가지고 이스라엘에게 저렇게 강력한 인격 신관이 생긴 이유가 슈메르인들의 이 딩그리, 딩그르 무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골자가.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이 엘, 엘, 엘로힘. 그 다음에 이제 야훼로 이렇게 이제 변합니다. 이제 아주 재밌는 현상이에요. 이건 이제 슈메르의 딩그리에서부터 이렇게 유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근데 지난번에 우리가 지금 그, 예, 그 민영진 박사 강연 때 아, 아브라함과 멜기세덱 얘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러니까 멜기세덱이 이건 난 때도 모르고 난 장소도 모르고 부모도 모르고, 예, 그러면서 바로 뭐냐면, 예, 그 살렘의 왕이다. 살렘의 왕이다. 살렘, 그 예루살렘에 한테 그 살렘의 왕인데 어디서 왔는지 언제 생겼는지 누구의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바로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이 전쟁에게 이기고 돌아와서 전리품을 갖다가 누구한테 바치냐면 멜기세덱한테 갖다가 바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멜기세덱이 뭐라고 글쎄 그 아브라함한테다가 손을 얹고 축복을 하는 거예요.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축복을 하는데 뭐라고 무슨 어떻게 축복을 하냐? 바로 이, 이 엘, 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는 거예요. 예, 이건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야훼의 하나님, 야훼지 엘로힘이 엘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 아브라함이 뭐냐면 아무 거부감 없이 자기 신이 아닌 신의 이름을 부르는데도 바로 뭐냐면은 그것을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후대에 내려오면 어떻게 되냐면 이, 이 엘로힘과 야훼가 합쳐져요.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에서는 엘로힘이라고 그러고 이 장에 오면은 야훼로 이제 이름이 바뀌는 거 다 아시죠? 제호바 야훼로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만 엘로힘 야훼가 이제 두 마리 합쳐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갓로 변하고 우리말로는 하나님으로 번역이 되고 이건 아도나이가 되니까 이제 주가 됩니다. 로드로. 이게 아무리 신앙에 위험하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생판 생판 이건 완전히 그냥 성경 번역자들이 완전히 두 다른 히브리어에서 신의 이름을 갖다가 신앙인 신자들한테 혼돈을 주지 않기 위해서 저렇게 이제 Lord God, 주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이제 부른 거예요. 그렇지만 주 하나님은 전혀 다른 신의 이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그러니까 그만 그 이 아브라함 이후부터 어떻게 되냐면 엘로힘하고 로드는 이게 붙여져 가지고서는 이게 뭐냐면 주 하나님으로서 그만 이게 이제 그 신약에까지 이어지는 이제 신관이 되어버렸다 하는 그거죠. 그러니까 예, 이건 아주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그 현상이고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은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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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전에는 뭐가 있었냐면 이 바알이라는 신이 있지 않습니까? 가나안에. 가나안의 바알 신에 대해서는 야훼가 그렇게 여러분들 막 우상이다, 그다음에 파괴, 막 정말 박멸의 대상이잖아요. 바알 신이라는 것은. 이 바알이라는 것은 농경 생산의 신이고요. 한마디로 박카스의 신이고, 그다음에 음란의 신이고, 예, 요새 뭐 한마디로 요새 이게 미투로서 뭐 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하여튼 생산을 위해서는 뭐 그냥 이 성은 아주 자유분방한 것이 바로 이 바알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바알신에 대해서는 이 야훼가 그렇게 극렬하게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이방신에도 불구하고 엘 엘로힘은 이건 적극적으로 붙어, 붙어가지고 엘로 엘로힘 Lord, 주 하나님, 이렇게 이제 신으로 이제 정착이 됐다 하는 그거죠. 그러니까 예. 그리고 바로 이제 예수가 십자가에서 달릴 때 부른 신은 야훼를 부르지 않았어요. 예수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 해가지고 엘신을 불렀습니다. 또 예. 그건 뭐냐면 또 엘신은 예수를 갖다가 십자가에 못 박힐 정도로 어떤 면에서는 이 어떤 극해, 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런데 또 예수는 그 엘로힘 신에 대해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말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엘로힘이라고 이렇게 불렀지만.